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1월 3일 화요일, 자, 몽펠리에 대 마르세유, 자, 스타드렌 대 니스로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몽펠 대 마르세유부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영상은 다 초안 분석으로만 이루어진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운영 중인 가족방인 모습이고 더 많은 정보와 최종 조합 그리고 프로토 1회차 적중 내역이고 1회차까지 적중한 거고, 자, 프로토 공유픽까지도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파란 색깔 글씨로 링크 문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은 일체 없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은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첫 번째는 몽펠 대 마르세유 경기죠. 현재 <clears throat> 리그앙에서 몽펠 같은 경우는 5승 2무 9패로 승점 17점으로 현재 13위를 기록하고 있고, 자, 마르세유 같은 경우는 현재 10승 3무 3패로 승점 33점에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몽펠과 마르세유 5경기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몽펠 같은 경우는 현재 홈에서 두 경기를 치렀지만 1무 1패 2득점 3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원정에서는 3경기를 치렀지만 1승 1무 1패 3득점 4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르세유는 홈에서 3경기를 치렀지만 2승 1패 8득점 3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1승 1무 5득점 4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5경기 팀 성적과 5경기 성적과 팀 순위를 한번 보고, 자, 이 두 팀의 맞대결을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제일 최근 5경기를 가져왔는데 21년도 1월부터 마르세유가 몽펠 3대1로 이기고, 자, 21년 4월달에도 3대3으로 비기고, 21년 8월 9일에는 3대1로 마르세유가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22년, 이제 2023년도다 보니까 이제는 작년 경기가 돼버렸죠. 자, 22년도에는 1대1로 비기고 22년 4월달 맨 마지막 경기는 2대0으로 마르세유가 <clears throat> 몽펠 상대로 잡아냈죠. 자, 일단은 이 경기를 보시게 되면 마르세유가 몽펠 상대로는 아직까지 패는 없다는 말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마르세유가 3승 2무로 지금 몽펠 상대로는 패를 한 적이 없습니다. 요 5경기 전적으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용으로만 맞대결 해주시면 되고, 자, 왼쪽으로 넘어가서 몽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몽펠은 현재 5승 2무 9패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 5경기는 승무무 패패를 지금 하고 있고, 마지막은 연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이전 로리앙과의 원정 경기에서 전반에 두 골을 내리넣는 하역을 보여줬으나 7연승 무승을 벗어나기는 성공한 몽펠이고, 그 다음에 이전 시즌과 다르시 올 시즌 수비적으로 부분이 있어 약간의 아쉬움은 있지만 대신 공격적인 부분만큼은 확연히 좋아진 말인 거죠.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부분이 조금은 더 좋아졌다라고 봐지면 됩니다. 작년에 비해서. 자, 물론은 그 공격력은 기본이 심한 모습. 자, 기복이 심하다는 거는 그 고무족이라는 거죠. 뭐 잘 넣을 때는 꾸준히 득점을 한다는 게 아니라 잘할 때만 잘하고 못할 때는 아예 못하고 득점을 못하고 있다는 말이고, 자, 그리고 한번 터지면 폭발력 있게 보여주고 있어 원정 대비 홈에서는 이러한 모습이라는 것이 계속 이어질지 관건이라는 거죠. 일단은 마르세유 상대로는, 일단은 몽펠은 일단은 마르세유 상대로는 제일 좋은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일 홈이라는 경기. 하지만 이 두 팀 맞대결 5개 전적에서는 마르세유를 이긴 적이 없습니다. 몽펠이. 그렇기 때문에 내일 홈 2점이라는 점을 참고해가지고 내일 마르세유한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몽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셨고, 자, 마르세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10승 3무 3패를 기록하고 있고, 자, 승승패무를 지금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마르세유도 뭐 나쁘지 않은 지금 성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마지막 경기는 패는 안 가져오고 승점 1점을 가지면서 무를 가져온 상황이고, 자, 이전 툴루즈와의 홈 경기에서 6대1 대승을 거두며 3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마르세유죠. 자, 산체스를 영입한 이후 나름 효과를 보고 있는 마르세유인데, 이로 인해 공격진에서 다양한 성이 확연치 좋아진 모습이고, 그러나 수비적인 부분도 이전 시즌에 비해 많이 좋아져서 확실히 이전 시즌보다는 페이스가 좋아진 마르세유죠. 자, 일단 몽펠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수비가 안 좋아졌지만 마르세유는 작년에 비해서 조금은 더 좋아졌다는 말입니다. 자, 월드컵 브레이크 이후 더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한동안 이런 기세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봐지죠. 내일 원정이지만 일단은 마르세유는 최근 5경기 못해도 몽펠 경기는 무로 끝났지만 패는 없기 때문에 마르세유가 몽펠 같은 팀한테는 상대 전적도 좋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이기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원정에서. 자, 그래서 경기 예측을 한번 넘어가셔서 보시게 되면은, 자, 최근 상대 전적만 본다면 마르세유가 확실히 우위를 보였다는 것이 사실이죠. 한 번도 패가 없습니다. 마르세유가. 다만 양팀 모두 이전 시즌에 비해 개선된 점이 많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죠.
몽펠도 한번 터져버리면은 점수 부분에서 엄청나게 많이 터지는 부분이고, 마르세유도 지금 월드컵 브레이크 끝나고도 지금 기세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르세유가 그동안 원정보다는 홈에서 재미를 많이 봤다는 걸 생각한다면은 이번 맞대결은 무승부 또는 마르세유 승리가 조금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자, 일단은 이 경기에 제가 추천을 한번 드리면은 일단은 이 경기의 제일 첫 번째는 오버가 제일 좋습니다. 오버가 저는 제일 괜찮다고 저는 일단은 봐집니다. 몽펠도 한번 터져버리면 득점력도 좋기 때문에 마르세유가 실점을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 기복을 어떻게 내일 마르세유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 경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이 경기는 이거는 저의 초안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순위는 오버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는 저는 무승부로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르세유 지금 요새 보시게 되면 축구가 사고가 많이 터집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파리 생제르맹이 3대1로 졌죠. 지금 보시게 되면 첼시도 1대1로 비기고 토트넘도 2대0으로 지면서 지금 축구라는 모든 리그는 변수가 많은 축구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마르세유 승으로 많이 보시겠지만, 저는 첫 번째는 오버가 제일 괜찮아 보이고 두 번째로는 무승부로 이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 첫 번째 경기는 오버와 무승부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제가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픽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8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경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두 번째는 스타드렌 대 니스 경기죠. 자, 일단은 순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타드렌은 9승 4무 3패로 승점 31점에 현재 5위를 기록하고 있고, 자, 니스는 5승 6무 5패로 승점 21점에 현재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팀에 대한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렌은 홈에서 3경기를 치렀지만 2승 1무 6득점 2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자, 원정은 2경기 중에 1무 1패 2득점 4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은 니스는 2경기 중에 1승 1무 1득점이고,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3무를 기록하고 득점은 4득점과 실점은 4실점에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팀 순위와 5경기에 대한 성적을 한번 보신 거고, 자, 그리고 이 두 팀의 맞대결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20년도 1월 25일에는 1대1로 비기고 20년 12월 달에도 자, 1대0 스타드렌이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21년도 넘어와서는 니스가 2대0, 2대1로 이기고 21년 12월 달에도 니스가 2대1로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4월 3일 날 이날에는 1대1로 비기면서 상대 맞대결을 보시게 되면은 상대 맞대결에서 니스가 2승 2무 1패로 지금 조금 더 니스가 우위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순위 상대로는 5위 대 15위로 2배 정도 차이 나는 팀 가량끼리 지금 붙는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도 맞대결에 대해서 한번 보셨고, 자, 일단은 스타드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 랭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3대1로 패배를 당하며 월드컵 브레이크 이후 첫 패배와 함께 17년 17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끊겨버린 스타트렌이죠. 그만큼 패 없이 일단은 17연승 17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자, 유럽 대항전과 변형을 하는 도중에도 좋은 경기를 이어갔던 렌이지만 월드컵 브레이크 이후 첫 패를 했다는 거고 정말 아쉬운 상황이죠. 17경기 동안 그래도 승점을 계속 가져가고 있었으니까. 특히 공격수 밸런스가 조금 무너진 모습이 보이고 수비에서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비적인 부분만 다시 살아난다면 올 시즌 순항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은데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너무 안되고 있기 때문에 수비만 보완만 한다면은 스타트렌이 다시 승점을 많이 얻으면서 상위권까지 진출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스타트렌 한번 보셨고, 니스 이전 랑스의 홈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두며 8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니스고, 얇은 스쿼드로 인해 올 시즌 초반 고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월드컵 브레이크 이전과 이후 경기력이 조금은 올라온 상황입니다. 다만 이전 시즌에 비해 확실히 공격적인 부분이 있어 많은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이 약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 높은 니스죠. 자, 일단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내일 경기 자체가 니스는 원정으로 경기를 떠나고 스타트렌 같은 경우는 홈 경기를 내일은 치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홈 경기가 니스랑 일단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드밴티지는 렌이 뭐 내일은 지금 수비 부분만 좀 보완을 한다면은 니스 상대로는 상대 맞대결은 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번 연도 시즌에서는 17경기 연속 무패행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끊겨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니스 상대로는 다시 승점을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니스도 일단 열심히는 하겠죠. 지금 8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으니까 이거 끊겨버리면은 뭐 승점을 아예 못 가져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과연 내일은 어떻게 될지 일단 경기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예측은 최근 상대 전적에서 렌을 상대로 니스가 좀 더 우위를 보여줬던 양팀의 시합이죠. 맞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2승, 지금 보시게 되면은 2승 2무 1패로 니스가 1승 정도 더 앞서고 있습니다. 5경기 전적에서. 자, 그리고 다만 다만 올 시즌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렌이 유리하기는 하나 월드컵 브레이크 이후 첫 경기 경기력을 생각한다면은 승무패는 예상하기 힘든 경기라고 봐집니다. 왜냐하면은 앞전에 수비적인 부분에서 정말로 스타드렌이 월드컵 끝나고 복귀 전 경기를 후반기를 치르지만 정말로 좋은 모습을 못 보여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양팀의 경기 스타일상 활동량이 많은 니스를 생각한다면은 렌이 홈에서 생각보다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래도 올 시즌 렌의 홈 성적을 생각한다면은 이번 맞대결에서는 <clears throat> 렌의 승리가 좀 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일단은 이 전적으로 봤을 때는 렌이 일단은 맞대결 부분에서는 조금은 더 우위를 가지고 있지만 저는 렌보다는 니스가 저는 더 보겠습니다. 일단은 가능성은 렌이 더 좋지만, 렌이 더 좋다고 봐지지만 지금 8연패 무연패를 지금 8연패를 지금 8경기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는 덤보로 요 데이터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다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은 원정에서 승리를 다 가져갔습니다. 아마 내일 렌이 정배를 가져갈 거라고 저는 봐지지만 그래도 상대 맞대결에서는 니스가 조금 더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의 추천으로는 니스 승과 그 다음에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니스 승 역배가 어렵다고 보시면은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그래서 이 경기에 대한 저의 초안 분석은 니스 승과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초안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정보와 추천 조합은 아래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파란 색깔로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다른 경기에 대한 추천 조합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십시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은 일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